예, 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예, 유안타증권 신규 계좌 개설 이벤트 그리고 이엘비, 이엘에스 청약 이벤트 공유 드릴게요. 우선 이벤트 내용 한번 보시면은 유안타증권 이엘비, 이엘에스 청약 이벤트, 이거는 신규인 분들, 기존인 분들 모두 참여 가능하신 이벤트이고요. 이월 십이일부터 이월 십사일 삼 일간 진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오늘, 내일까지 진행을 해야 되는 이벤트이고요. 제휴코드 등록하고 백만 원 이상 이엘비, 이엘에스 청약을 하시면 만 원 현금 쿠폰을 받는 이벤트이고요. 이벤트 신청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안내 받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계좌 없는 분들 대상으로 계좌 개설하고 삼백만 원 거래하시면은 치킨 쿠폰 백 퍼센트 주는 이벤트 있고요. 신규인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이엘비, 이엘에스 이벤트까지 동시 진행 가능합니다. 진행하면 만원 현금 쿠폰 받을 수 있고요. 주의사항, 이벤트 신청 반드시 하고 진행해야 되고요. 방문 경로 승돌이네 입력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참여 방법 말씀드리면은 우선 계좌 개설하고 국내 주식 삼백만 원 이상 거래하는 신규이신 분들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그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이벤트 페이지에 접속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신청을 합니다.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기 눌러주시고요. 성함, 연락처, 방문 경로는 승돌이네 입력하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신청을 하면 담당자 분께서 문자 안내를 줍니다. 문자 안내를 주면 문자 안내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반드시 대상 여부 확인하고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신청한 순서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준다고 하니까 신청하시고 연락 기다리고 연락 받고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문자 안내를 받고 이제 신규 계좌 개설 하시면 되는데 고정 댓글 링크 통해 가지고 앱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계좌 개설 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계좌 개설 시작해서 하면 되고 주식, 금융상품 위탁 계좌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좌 개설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국내 수수료 혜택 이거 이제 신청을 해주세요. 구십 일간 수수료 우대 이벤트이고요. 여기 보면 이벤트 신청하기를 눌러주시고 이벤트 신청을 하고 다음 날부터 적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 신청하고 계좌 개설을 한 날 삼백만 원 거래하지 마시고 다음 날 삼백만 원 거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계좌 개설하고 삼백만 원 거래를 할 때에는 우리 많이 이용하는 라이즈 단기 통안채 거래하시면 되고요. 열네 주 매수 매도해서 삼백만 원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십이만 원 정도 입금하고 반복 거래로 하셔도 되기 때문에 큰 금액 입-, 입금하지 마시고 적은 금액만 입금해서 반복 거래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거래까지 마치면은 아까 담당자한테 안내받은 오픈 채팅방 또는 문자로 일 대일 메시지로 계좌 개설 인증 진행하시면은 이벤트 응모가 완료가 되고요. 이 거래, 어, 혜택은 지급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신규인 분들, 기존인 분들 함께 진행하실 수 있는 ELS, 이엘비 백만 원 청약 이벤트이고요. 이건 마찬가지로 동일한, 어, 링크인데요. 이벤트 신청 먼저 해주시고요. 방문 경로는 승돌이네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이벤트 신청을 하고 나면 담당자분께서 마찬가지로 문자 연락을 주는데 이때 이벤트 대상 여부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연락받고 진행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네, ELS 또는 이엘비 백만 원 이상 청약하고 해당 상품이 모집, 발행되면 보통 ELS, 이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충족 금액이 음, 모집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청약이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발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발행까지 이제 돼야 되고요. 이제 발행이 돼서 이제 해당 기간 유지를 하게 되면 일만 원 현금 쿠폰을 지급해 줍니다. ELS, 이엘비 같은 경우는 중간 해지할 경우에 수수료가 좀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어, 만기까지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보면은 이엘에스는 조금 리스크가 좀 큰 상품이고 원금 보장형 이엘비 상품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품을 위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만기가 짧은 상품 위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본 영상은 업체로부터 경제적 대가를 받고 제작이 되었습니다. 어, 영상 참고해서 이벤트 참여하실 때 이 부분은 참고해서 진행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